사도와 그의 동역자들은요, 자신들의 사역을 요약하여서 성도의 기쁨을 돕는 자다 이렇게 표현하였어요. 반면에 자신들은 믿음을 주관하는 자는 아니라고 확언했습니다. 무엇을 믿어야 할지는 오직 하나님께서 정하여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계시된 것을 믿고 따르는 것만을 돕는 자들이다 이렇게 고백한 것이에요. 오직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그런 무질서나 혼돈이나 어그러짐이나 죄악이나 이런 것들을 제거하는 것을 도움으로써 그들의 기쁨을 돕는 데 전념했던 것이에요. 이 본문 말씀의 마지막 부분은요, 번역이 학자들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뉘어요. 한 가지는, 첫 번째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개역개정의 번역하고 같은 것인데요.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이렇게 마지막 부분을 번역하는 것이에요. 이 <clears throat> 번역을 따라서 본문 말씀을 봉독하면 이렇게 됩니다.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왜냐하면 너희가 믿음에 서 있기 때문이라. 아멘. 이 말씀은 믿음에 서 있다는 것은 기쁨으로의 완전한 초대를 받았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세요. 너희가 이제 믿음에 서 있으니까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삶으로 초대받은 것이야. 나는 너희의 기쁨을 도울 것이야. 너희는 기쁨의 아멘, 기쁨의 의무와 기쁨의 특권을 이미 받은 자들이야. 나는 그래서 주님의 명을 받아서, 목자장이신 예수님의 명을 받아서 너희를 맡은 목자로서 여러분의 기쁨을 도울 것입니다. 이렇게 사도가 말하는 거예요. 기쁨으로의 완전한 초대, 불변의 초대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에요. 두 번째 번역은 이렇습니다. 마지막 부분을 이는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서야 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번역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서야 하기 때문이다. 이 번역을 따라서 본문 말씀을 봉독하면 이러합니다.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왜냐하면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서야 하기 때문이다. 아멘. 이렇게 우리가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 해석을 따르면 우리의 믿음은 기쁨이 커가는 가운데 성장하는 것임을 알 수 있어요. 그 진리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너희의 기쁨을 도와서 너희가 기쁨이 커지면 그것은 곧 너희의 믿음이 커지는 것과 하나이다. 결부되어 있다. 이 사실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에요.
성경 전체의 가르침도 그와 동일하죠. 세상은 신앙생활을, 믿음의 성숙을 자유의 억압이나 무거운 짐을 지는 것이나 열정 없는 삶이나 이런 것으로 가짜 모습을 신앙생활에 씌우려고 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바 신앙은 기쁨입니다. 예. 이처럼 우리는 기쁨으로의 완전한 초대를 받았고 기쁨 가운데 믿음이 세워져가는 복된 자들이지만 참된 기쁨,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그 기쁨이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습니다. 그것은 어찌 보면 그것은 흔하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그 세 가지 중대한 이유들을 살펴볼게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어려운 세 가지 이유. 그 이유 가운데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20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매일 친밀하게 접촉하는 형제들, 보고 듣고 느끼고 하는 그 형제들을 사랑하는 것보다 눈으로 볼 수 없으신 영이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는 훨씬 더 큰 어려움이 있다라는 가르침을 주신 것이에요. 우리의 연약함 때문이겠죠. 하나님을 직접 눈으로 보지 못할 때 예수님을 지금 성신하신 예수님을 본다면 좀 더 쉬울까요? 아무튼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는 것보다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을 즐거워하기가 힘들고요. 두 번째는 고린도후서 4장 4절 말씀에서 사탄의 공격을 설명해 주신 말씀이 있어요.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어서 그 영광을 보고 즐거워하는 것이 성도의 참 기쁨인데 그 영광을 못 보게 하는 것이 사탄의 가장 주된 공격이라는 가르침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을 아예 눈이 멀도록 사단이 공격하고 믿는 자들이라 하여도 성경 말씀의 곳곳의 가르침을 보면 할 수만 있다면 조금이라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못 보게 우리를 공격하는 것이 사단의 가장 주된 목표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보고 즐거워할 수 없도록 그것을 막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렵고요. 세 번째로 로마서 7장 말씀에 성도 안에 있는 남아있는 죄성, 아직 남아있는 죄성을 가르쳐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지금까지 살펴본 바대로 우리 안과 밖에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기쁨이 성도의 기쁨인데 그 기쁨을 우리가 누리기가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우리의 믿음이 성숙해져가고 구원을 이루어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면 하나님을 기뻐하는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전쟁이에요. 이 전쟁이라는 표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려면 노력이 많이 필요한데요. 세상은 우리를 많이 속여요. 기쁨은 자연적인 것이고 자연 발생하는 것이고 노력과 어울리지 않는다. 노력이 필요 없다는 식의 사고방식을 우리에게 주입시켜요. 그래서 야, 그거 뭐 진짜로 네가 원하는 게 뭐야? 너 그게 지금 기뻐? 아니면 그거 네 거 아닌 거야. 이렇게 말하죠. 완전한 위험이에요. 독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데 기쁨을 위한 노력은 사실 세상 사람들에게조차도 낯선 것이 아니에요. 우리 모든 인류에게 결코 낯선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기쁨을 위한 노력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은 완전히 거짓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우리에게 너무나 사랑스러운 어린 자녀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보기만 해도 사랑스러운 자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생각과 시선을 요즘 부모들이 많이 범하는 대로 휴대폰에 두고 있으면 그 아이를 기뻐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어요. 그 사랑스러운 그 우리의 아이들도 내게 전혀 기쁨이 되지 못해요. 그 아이를 눈으로 바라보고 마음으로 생각하고 귀를 기울이고 그 아이를 위해서 사랑을 힘써 행할 때에 비로소 그 아이가 우리에게 기쁨이 되잖아요. 세상 사람들에게조차 기쁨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결코 낯선 것이 아니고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바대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은 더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전쟁이라 표현하는 것이 적합한 큰 노력이 필요해요. 그러나 우리가 이 전쟁 앞에 있다는 사실을 불평할 이유도 낙심할 이유도 없는데요. 그 이유는요, 불평할 이유가 아닌 것은요, 이 전쟁은 짐을 더하는 전쟁이 아니라 짐을 내려놓는 전쟁이기 때문이에요. 주님을 위해서 싸우면 싸울수록 쉬게 되는 전쟁입니다. 그래서 불평할 수가 없어요. 할 이유가 없어요. 특권입니다. 기쁨의 특권이에요.
그리고 낙심할 이유가 아닌 것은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면, 우리의 본성은, 죄악된 본성은 우리가 의존적인 존재인 것을 인정하기 싫어해요. 그러나 정직하게 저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사오니 주여 저에게 명하신 것을 이룰 힘도 저에게 주시옵소서 간구하면서 하나님을 기뻐하기 위해서 전진하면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낙심할 수도 없는, 낙심할 필요도 없는 전쟁이에요. 이제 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전쟁을 승리하기 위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구체적인 실천들을 몇 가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을 막연한 것으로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을 우리가 뭔가 이렇게 너무 추상적이고 막연한 것인 것처럼 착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결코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아주 구체적이고 풍성하고 밝은 것이에요. 자명한 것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예라기보다 먼저 이 가장 큰 틀을 말씀드려야겠네요. 창조 세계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밝히 배웠고 즐거워할 것이고요. 또 그 창조 세계보다 더 밝히 하나님의 영광이 세세하고 깊고 충만하게 계시는 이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배웠고 즐거워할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은 막연한 것이 아니고 아주 세세하고 풍성한 것입니다. 먼저 이 창조 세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배웠고 즐거워하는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집사님은 자신의 아기가 너무 사랑스러운 걸 표현하면서 그 숨 냄새도 막 맡는데요. <laughs> 너무 좋아서. 근데 저도 <laughs> 당연히 해봤어요. 막 숨 쉬는 데 가서 이렇게 대고 막 누워있는 데 가서 이렇게 막 계속 보고 그러잖아요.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그런데 그 아이들이 특별히 무슨 자신의 신앙으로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성도로서 거룩한 행보를 걸은 것도 아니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아서 아름다움과 탁월함이 있지만 죄로 말미암아서 그것을 많이 그 탁월함을 상실한 상태에 있는 아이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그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 피조물의 탁월함, 사랑스러움, 아름다움이 남아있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이렇게 드러내는 피조물이잖아요. 밝히 드러내는 피조물이죠. 피조물 가운데서도. 그래서 너무나 사랑스러운데 하나님이 그 아이의 창조자이시잖아요. 무슨 모방자가 아니에요. 예를 들면 너무 사랑스러운 것인데 그것이 사실은 그것을 만든 사람의 성품을 반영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기를 보고 진짜 사악한 사람이 따라서 그리는 거예요. 용도도 막 자신의 그 사악함을 가리기 위한 것 같은 그런 추악한 용도로. 인간은 창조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선한 것을 모방해서 뭘 작품을 만들어내서 인간의 성품과 인간의 작품이 연결되지 않을 수 있어요. 얼마든지. 그런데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아이가 사랑스러우면 그 사랑스러움은 하나님에게서부터 말미암은 것이에요. 그래서 내 아이가 그렇게 사랑스럽고 막 귀엽고 어떻게 저런 행동을 하고 표정을 하고 막 모든 게 아름답고 그렇다면 그것을 만드신 하나님이 그런 분이신 거예요. 정말 하나님은 하늘에는 막 구름을 그리고 햇빛을 쏟아주시고 별을 수놓으시고 이 아기는 막 그 엉덩이가 통통하게 <laughs> 만드시고 그렇게 그렇게 아름다우신 분이에요. 그렇게 밝고 기쁨으로 충만하시고 그렇게 사랑스러우신 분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피조세계를 묵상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배웠고 즐거워할 수 있고요. 다음으로는 더 풍성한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배웠고 즐거워하는 예를 들겠습니다. 시편 23편 6절 말씀을 보면은요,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아멘. 근데 여기서 따르리니라고 번역된 말씀을 직역하면, 글자 그대로 직역하면 추적하리니예요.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추적하리니, 이 말씀이에요. 내가 한평생 동안 어떤 날은 연약함과 죄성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등을 지고 세상을 향해 달려나가도, 어디서 주님께 나오다가 쓰러져 있어도, 어느 굴을 파고 숨어 있어도, 낙심하여 울고 있어도, 하나님께 원망하고 있어도, 두려워 떨고 있어도 어디든지 나를 하나님께서 쫓아오셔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추적해서 따라와 내게 부어진다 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면 이 말씀을 우리가 노력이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생각을 기울이고 바라보고 하는 것이 사람 간의 기쁨에서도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 말씀을 묵상할 필요가 있는 것이에요.
저도 어저께 해보았어요. 나를 추적했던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어떠한가. 정말로 많죠. 그래서 시간을 들이는 만큼 시간에 비례해서 계속해서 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의 추적을 찾아낼 수 있을 만큼 평생에 이 은혜를 제가 입었더라고요. 여러분도 당연히 이 은혜를 입었죠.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그 신실한 사랑, 그 자비하신 사랑과 은혜를 기뻐하고 찬양드릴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어머니가, 우리의 아버지가, 주로 어머니겠네요. <laughs> 우리가 숙제한 거 놓고 가고 도시락 놓고 가면 막 헐레벌떡 뛰어오고 그러죠. 저도 있어요. <laughs> 저는 모르고 있었어요. 숙제 놓고 간지도 모르고 도시락 놓고 간지도 모르는데 또 어머니들은 또 그것이 걱정돼서 제 아내도 아이가 뭐 놓고 가면 막 뛰어가거든요. 그래서 헐레벌떡 뛰어와서 나한테 그거 막 교실 창문 두드려서 주고 가는 어머니를 보면 막 사랑으로 기쁨으로 마음이 차잖아요. 평생에 그 잔상이 남잖아요, 우리의 기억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나를 십자가 사랑으로 품어 안아주시는 하나님을 미워하면서 그 가슴을 찌르고 밀쳐내도, 그러면서 도망쳐도 탕자가 되어도 나를 추적해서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베푸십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건 한 예일 뿐이에요. 시편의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든지 붙들고 묵상하며 우리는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은 결코 막연하고 추상적인 것이 아니고 세세하고 구체적인 것입니다. 두 번째 실천으로 여기서 이어집니다. 그것은 성경 말씀을 규칙적으로 읽고 규칙적으로 묵상하는 것입니다. 평생 동안 조지 뮬러라는 목사님은 10,000명 이상의 고아를 돌보았다고 해요. 그리고 그 고아원 사역을 마치신 후에는 말년에는 42개국에서 한 300만 명에게 복음을 증거하셨다. 정말 충성되게 하나님 사랑 많이 했던 성도잖아요. 근데 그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회심 후 처음 4년 동안 전혀 발전이 없었는데 이것은 성경을 소홀히 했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내가 나의 마음과 영혼으로 성경 전체를 규칙적으로 읽었을 때 발전이 있었다. 그때 나의 평안과 기쁨은 계속해서 더 커졌고 이제 47년째 그렇게 하고 있다.
네, 하나님의 말씀을 규칙적으로 읽고 묵상할 때 이전과 비할 수 없을 만큼 우리의 기쁨이 커져갑니다. 네, 이것은 모든 신실한 성도들이 다 체험하는 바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된 바예요. 나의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바로 지난주에 살펴봤던 말씀의 성취인 것이에요. 그런데 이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에서요, 어떤 말씀은 아까 그 시편 말씀처럼 이미 나의 삶에서 직접적으로 체험한 말씀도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너무나 쉽게 그 말씀에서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을 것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죠. 반면에 아직 직접적으로는 우리가 받아 누리지 못한, 맛보지 못한 그런 은혜들도 있어요. 그런 말씀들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장래의 은혜조차도 100%의 확신으로 믿고 향유할 수 있는 은혜를 이미 받았습니다. 그것은요, 모든 성도가 그 구원의 시작 때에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기 때문이에요. 각 성도가 다 십자가 사랑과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이에요. 실존적으로 십자가를 받아 맛본, 체험한, 향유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성품을 안 것이에요. 하나님은 이토록이나 무한의 은혜, 무한의 사랑, 무한의 공의, 무한의 능력의 하나님이시구나. 무한의 신실의 하나님이시구나. 그렇다면 아직 내가 맛보지 못한 이 말씀들도 반드시 내게 이루어 주시리라. 아멘. 그 확신을 갖는 거예요. 로마서 8장 31절 32절 말씀과 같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앞서 만나본 조지 뮬러 목사님이 바로 이 십자가 믿음을 붙들고 그 신앙으로 말미암아 십자가를 붙들고 장래의 은혜들, 아직 직접 맛보지 못한 은혜들, 이것들을 다 확신하면서 기쁨을 누린 일이 있었어요. 그 목사님의 아내분이 소천하셨을 때 목사님이 시편 119편 68절 말씀으로 설교를 했어요. 그 말씀은 이런 말씀입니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아멘. 그 아내분이 돌아가셨을 때 그 설교의 요점을 어떤 목사님이 세 가지로 요약을 이렇게 해두셨더라고요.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로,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내게 아내를 주셨다. 둘째로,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그토록 오래 아내를 내 곁에 허락하셨다. 셋째로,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아내를 내게서 데려가셨다. 에 모든 것이 그 십자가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다 선하신 은혜임을, 아내를 데려가신 것도 나와 아내에게 유익한 하나님의 선한 역사임을 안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러한 고백을 했습니다. 설교 때 하신 말씀은 아니고요. 이 같은 상황에서도 나는 기쁘다. 지금 아내의 행복이 내게 기쁨을 준다. 천국에 있는 아내가 기쁜 것을 확신하고 그 기쁨을 미리 이 땅 가운데서 천국에 못 가본 분이지만 이미 이 목사님이 확신하고 향유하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아내의 행복이 내게 기쁨을 준다. 딸과 나는 아내 메어리를 되찾는 일이 손바닥 뒤집듯 쉬운 일이라 해도 그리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셨기 때문이다. 우리는 하나님께 만족한다. 아멘. 여기서 이어지는 세 번째 실천, 마지막 실천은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온 마음으로 붙드는 것입니다. 마음의 중심의 십자가를 모시는 것입니다. 성도의 기쁨을 돕는 자다라고 자신의 정체성을 나타내었던 사도 바울은 똑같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런 말씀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에서 말씀하기를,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은혜, 그 사랑, 그 구원, 거기서 모든 기쁨이 시작되고 모든 기쁨이 그로 말미암고 모든 기쁨이 그 안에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십자가를 붙드는 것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그 영적 싸움에 있어서 승리하는 최선의 비결입니다. 그 어떤 것도 이 순종보다 앞서는 것은 없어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드는 것보다 앞서는 것은 없어요. 십자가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장 밝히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십자가에는 어떤 하나님의 영광들이 드러나죠? 죄인을 향한 무한의 사랑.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그 못 박는 그 자들조차도 구원하시는 무한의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 타협 없는 공의, 불의가 한 점도 틈타지 않는 공의. 그래서 그 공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죄값을 아예 없는 걸로 치자. 어느 정도 죄는 타협하고 천국에도 죄가 있게 하지 뭐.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완전한 거룩의 하나님은 그 완전한 공의를 성취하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십자가에 달아 죽게 하셨어요. 우리 대신하여. 그래서 완전한 공의의 영광, 완전한 사랑의 영광, 완전한 은혜의 영광, 모든 악의 세력과 사망으로부터의 완전한 그들 향한 승리의 영광, 영원전부터 작정하신 것을 다 이루시는 완전한 그 신실함의 영광, 완전한 지혜의 영광, 완전한 권능의 영광, 그 한 줄기 한 줄기 영광의 빛이, 그 영광의 광채가 그 십자가 한 점에 다 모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는 너무 밝아서 우리가 그 십자가를 앞서 그 나를 추적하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의 말씀을 묵상한 것만으로도 우리의 마음이 기쁨으로 벅찬데, 이 십자가 말씀을 우리가 마음을 쏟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묵상할 때 행복하지 못할 성도는 한 분도 없을 것이라 선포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기쁨의 의무와 기쁨의 특권을 베풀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물론 저희가 마음에 기쁨만 항상 있을 수는 없음을 고백하옵나이다. 그것은 천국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 가운데서 저희가 슬픔 가운데 신음할 때라도 기쁨의 불꽃이 우리의 심령 안에 밝히 뜨겁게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는 할 수 없사오나 저희의 능력으로는 그 불을 지필 수 없사오나 저희 안에 계시는 주 성령께서는, 하나님께서는 그 불길을 저희 안에 주실 수 있사오니 주여 항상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의 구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렵나이다. 아멘.